자, 1단원 집합과 명제 마지막 코시-슈바르츠 부등식 코시예요. 자, 얘도 절대 부등식인데 얘가 언제나 성립하는데 좀 모양이 좀 개슴츠레 하지? 어? 뭐냐면 자, a제곱 플러스 b제곱 가로 열고 가로 닫고 가로 열고 x제곱 더하기 y제곱 곱한 게 언제나 크거나 같대. 뭐랑? 응아 응아 곱한 거 더하기 응아 응아 곱한 거의 제곱보다 언제나 크거나 같다는 거야. 이게 언제나 크거나 같다. 언제나 성립하는 게 절대부등식이래요. 이거를 코시 슈바르츠라는 사람이 발견했나 뭐래나 아무튼. 근데 이거는 지금 실수 x, a, b, x 다 지금 실수일 때야. 자, 우리 아까 뭐야, 산술기하 쓸 때는 조건이 뭐였지? 반드시 주의사항이 두 수가 양수일 때만 쓸 수 있다 그랬죠. 반면에 얘는 코시는 실수 x, a, b, x, y에 대해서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양수가 아니라 실수라는 거 조심하시고, 그럼 얘가 왜 성립하는지 알아봐야겠죠? 자, 부등식의 증명 어떻게 한다고? 빼본다. 얘가 얘 왜 큰데? 빼서 0보다 크거나 같으면 성립하는 거잖여. 그래서 빼보는 짓을 해볼까 같이? 어? 한번 해볼게. 자, 빼봤어 지금. 얘 전개해볼 거예요. 좀 빡세긴 한데 한번 해보자. 아우 귀찮아. 귀찮아도 한번 우리 인생의 모든 게 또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B제곱 x제곱 플러스 b제곱 y제곱 돼요? 어? 돼? 여기는 마이너스 완전 제곱식이니까 앞에 거 제곱 이땡땡 뒤에 거 제곱 나올 거잖여. 그래서 앞에 거 제곱 이땡땡 하면 응아 응아 다 곱해서 으아 으아 뒤에 거 제곱하면 이렇게 나오죠. 자, 이거 증명하면 되는데 얘 깔끔하게 정리해볼게. 지금 날아가는 게 보이네. a제곱 x제곱 a제곱 x제곱 날아가고 b제곱 y제곱 b제곱 y제곱 날아가고, 그리고 덩그러니 남아있는 걸 보니까 아이고 야 뭐야, 완전 제곱식이죠. 앞에 거 제곱 이땡땡 ay bx 곱해져 있네 지금. 으아 뒤에 거 제곱 있죠. 마이너스니까 앞에 거 제곱 이땡땡 뒤에 거 제곱, 여기 가운데 연결부호가 이거였겠죠. 자, 어떤 놈 가로하고 제곱됐네. 실수의 제곱이네. 얘 언제나 0보다 크거나 같죠. 이게 성립하니까 얘도 성립하고로 얘도 성립한다는 것까지 나올 수 있다는 거야. 얘가 성립하기 때문에. 그죠? 언제나 성립한대요. 뭐가요? 이 코시 부등식이. 이건데 봐봐. 얘도 언제 등호가 성립하는지까지 말해보자. 재미삼아 말해볼게 한번. AY, BX가 0일 때 이 이퀄이 성립하겠죠. 그때가 이 이퀄이 성립할 때고, 그때가 이 이퀄이 성립할 때겠죠. 돼요? 이게 등호가 성립할 때는 AY랑 BX가 같아서 0이 될 때, 이때가 등호 성립하는데 이게, 자, 기억하는 법 이거야. 겉에 있는 것끼리 곱, 이랑 안에 있는 것끼리 곱이 같을 때 등호가 성립한다까지 기억하면 참 좋아. 봐요. 자, 꼴은 이거라는 거야. 자, 문자 바꿔 PQRS로 해보자. P제곱, PQRS 실수 PQRS에 대해서 P제곱, Q제곱 곱하기 R제곱 플러스 S제곱은 언제나 크거나 같대. 뭐보다? 응아 응아 곱한 거 PR 더하기 응아 응아 곱한 거 QS의 전체 제곱보다 언제나 크거나 같대. 이게 절대부등식이고 이름은 코시야. 그쵸? 그리고 이게 등호 성립할 때 언제라고요? 안에 있는 거 곱이랑 QR이랑 겉에 있는 거 곱 PS랑 같을 때가 등호 성립한다고요. 자, 이 느낌 그대로 가지고 밑에 예제만 풀고 끝내게요. 자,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10일 때 실수네? 3a 플러스 4b의 최대값과 최소값, 그럼 3a 플러스 4b의 범위를 구하라는 거지 지금. 위에 제한과 아래 제한. 위에 제한 최대값이 위에 최대, 아래가 최소잖아. 그쵸? 얘 범위로 갈 건데 얘는 코시로 간다는 거 어떻게? 자, 3제곱, 4제곱 갖다 써놓고 a제곱, b제곱 갖다 써놓으면 응아 응아 곱해서 여기, 응아 응아 곱해서 여기. 얘 이제 언제나 성립한 절대 부등식이죠. 그리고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숫자죠 지금. 아, 숫자구나. 좌변이 다 숫자구나. 10 곱하기 9 더하기 이거 16이니까 15, 9 더하기 16, 25. 25 곱하기 10이니까 룽. 멋이까룽. 250이까룽. 그치롱? 얘는 3a 플러스 4b는 제곱, 3a 플러스 4b의 제곱은 언제나 250보다 작거나 같은 이런 절대부등식이 성립하는구나. 얘는 범위를 가지는구나. 그래서 3a 플러스 4b의 범위는 뭡니까? 루트 씌우면은 얘는 실수죠? 양수 아니에요. 실수에 지금 실수 3a, b, 4 이거 가지고 논 거야. AB랑 3, 4 실수 가지고 논 건데 얘는 그러면 음의 값도 가질 수 있겠지. 제곱한 게 범위가 250보다 작대. 그럼 얘는 제일 작은 게 마이너스 루트 250이고 제일 큰 게 루트 250이지 않겠니? 그치? 그래서 얘 범위를 가지는데 얘 최대값은 그래 루트 250, 최소값은 마이너스 루트 250이 나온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한번 물어볼게. 최대값을 가질 때 AB 값을 구해보래. 자, 최대값을 가진다는 거 어쨌든 이 등호가 성립할 때라 그랬죠. 등호가 성립할 때 최대값을 가지는데 등호 언제 성립한다고요? 안에 있는 곱끼리 곱이랑 겉에 있는 곱끼리 같을 때 3b랑 4a가 같을 때 등호가 성립해요. 자, AB 관계식 하나 나왔어요. 그리고 AB 관계식 하나 더 있어요. 오, 얘랑 얘랑 연립하면요, AB 값 구할 수 있겠죠. 이때가 얘가 등호 성립할 때 AB 값이라고요. 최대값을 가질 때랑 최소값을 가질 때 각각 나오겠죠. 똑같이 나오겠죠. 얘랑 얘 연립하면 되니까. 이해됩니까? 네.